안녕하세요. 제천생활정보방입니다. 저희는 충북 제천시 하소동에 위치하고 있는 명륜진사갈비 하소점에 왔습니다. 명륜진사갈비 하소점은 하소동 하소주공 1차 아파트 건너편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명륜진사갈비는 갈비, 삼겹살, 닭갈비, 등갈비를 저렴하지만 최고 품질의 공급 무한 제공합니다. 정성을 담아 건강한 맛을 내도록 최선을 다했습니다. 명륜진사갈비 많은 이용 바랍니다. 음식물을 남기시면 환경부담금 3,000원을 받습니다. 음식물은 드실 만큼만 담아주시기 바랍니다. 제천 생활공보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